외통수를 맞았구나. 그래도 사주팔자에는 금전은 깔고 있는 애야.
네.
돈 욕심이 무척 많아 얘는.
네.
돈 욕심이 무척 많다고. 뱀띠잖아. 뱀띠 해잖아.
그쵸. 네.
그 좋지 않다고.
맞아요. 항상 선생님, 네, 맞아요.
올해는 깨져. 그리고 이 사람은 말로 풀어먹은 사주지만은 말로도 까먹는 사주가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누구실까요, 선생님?
예, 연화사 천녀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제가 또 새로운 컨텐츠를 찍을 건데요. 원래 선생님은 점을 봐주실 때 시간이 얼마나 소요되시나요? 한 분 한 분 이렇게 봐주실 때. 뭐 사람마다 다르겠죠?
사람마다 다 다르지, 그럼.
아,
5분에 끝난 사람도 있고, 10분에 끝난 사람도 있고, 연병 30분, 1시간 걸린 사람도 있어.
네.
어저께는 있잖아.
네.
식구를 7명을 보는데, 아우, 진짜.
죄송합니다.
응.
자, 오늘은 그래서 제가 선생님을 위해서 연화사 천녀보살의 2분 점사, 네, 컨텐츠를 한번 찍어볼 건데요.
응. 네네. 네.
제가 각 인물들을 준비를 했어요.
응.
여러 명의 인물을 준비해왔고, 그분들 한 분 한 분 2분씩 점사를, 네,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응. 2분? 네. 응.
자, 첫 번째 분입니다. 남자분이고요.
네. 머리는 영리하면 뭐하니? 영양값을 못하고. 그리고 이 사람은 자꾸 딴지를 걸어, 딴지를 사람을.
네.
이 사람 사주 생일 달, 생일 날에 이 사람은 스님이야.
네.
내게 가진 게 별로 없어야 돼.
네.
근데 뭐를, 대통령 후보로 나왔으니까 얘기를 하겠지. 맞아?
어떻게 알았어요?
그거 아니야? 몰라, 지금 대통령 후보라는데?
맞아요. 맞아요. 아, 깜짝이야.
나도 몰라. 지금 뭐가 딱 나와.
네.
아유, 말만 무성하지 이 사람 대화 안 돼.
네.
그리고 이 사람은 있잖아. 내 위에 사람 없고 내 밑에 사람만 쫙 깔렸어. 어찌 보면은 어떤 누구보다도 더 나쁜 사람이야. 그렇게 보여져. 그리고 올해 온게 삼재팔란이야.
네.
삼재팔란에 이렇게 봐도 되지? 그냥 나온 대로 얘기하면 되잖아.
네. 네, 시원하게.
귀문살에 정성을 무척 들여야 돼, 이 사람도.
네.
그래서 이 사람은 할머니, 할아버지 윗대 있잖아. 증조부에서 있잖아. 산소를 잘 썼나 봐. 거기서 벌어먹고 살았어. 지 운기 다 끝났어, 이제. 그렇대, 할머니가.
좋습니다.
몰라, 1분이고 5분이고 그렇대, 할머니가. 응.
좋아요. 자, 그 다음 분 한번 생일을 불러드리겠습니다.
응.
남자분이고요.
늦게 이름을 알리고 늦게 출세를 하는 사주지만 작년부터 깨지는 운이 든다 이 사람은.
네.
작년부터 깨진다. 깨진다는 거는 사사 공방이 들어 황천살이 드는 해운년이야.
네.
아유 2분 동안 보라니까 말이 빨라지고 급해졌어. 그래도 되는지 모르겠네.
<laughs> 네, 좋습니다. 아, 좋아요.
그래?
네.
어쨌든 이 사람은 작년부터 그러니까 24년부터 이 사람은 저기 뭐니 그거 공방살이 들어. 그래서 깨져야 돼. 내 거 직업도 없어져야 되고 사람하고도 헤어져야 되고 부부간에도 갈등이 생겨야 되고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올해까지 이 사람은 기운이 좋지가 않아.
음. 네.
그래서 계축생이라고는 해도 올해 뭐 뱀띠 해니까 사유축에서 합의 든다고는 해도 합의 안 들어요.
음. 네.
그냥 대가리만 있지 몸통 꼬리는 없어.
음.
누구한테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뭐 회사를 간다, 어디를 간다, 어디 선거에 나간다, 출마를 한다, 예를 들면 뭐 면접을 본다, 그런 거에서도 머리만 크고 이력서만 좋지 사람들이 자기를 안 쳐다본다고.
음.
그래서 몸통도 없고 꼬리도 없다.
음. 네.
그래서 올해는 슬픔을 맛봐야 된다. 아프다, 괴롭다.
음.
내 몸을 옷을 다 벗기고 까발려야 된다. <laughs> 몰라, 그렇게 보여져.
어.
그래서 올해는 자숙해라.
어. 아, 올해는 좀 자숙해라.
내년 후년 3년 후에 다시 뭔가를 시작하려면 그때 해라 그래. 할머니가.
좋습니다.
응.
자, 그 다음 분 생년을 또 불러드리겠습니다.
아유, 똑똑하고 염렵하기는 하나 외통수를 맞았구나. 그래도 사주팔자에는 금전은 깔고 있는 애야. 돈 욕심이 무척 많아 얘는.
네. 네.
돈 욕심이 무척 많다고.
네.
내 거 아닌 것도 가져가야 되고 내 것도 내가 가져야 되고 그런 게 많거든 이 사람은.
네.
근데 올해 삼재 팔란이야. 이 사람도 아주 뒤지게 욕먹어. 작년 시작부터 작년 6, 7월부터 시작이 됐어요.
네.
6, 7월부터 시작을 해서 이 사람은 말도 많고 탈도 많아야 되고 잠시 잠깐 이 사람을 봐준다면 또 올해는 이 사람도 뭔가 시작을 하나 그 시작의 운기로는 뭐야 시작의 운기로는 이 사람은 안 돼.
음.
안 돼.
네.
그리고 이 사람은 조금 늦게 출세를 했어도 이 사람은 40대에, 30대 후반부터 40대, 50대에 출세에 이름을 많이 알렸어, 이 사람은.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몇 년 전부터 어쨌든 삼재가 지금 삼재래도 이 사람 몇 년 전부터 말도 많고 탈도 많아. 그래서 내 자리를 자꾸 찾고 싶어.
음. 음.
욕심이 많아서.
음.
근데 내 자리를 찾으려면 똑바로 찾아라. 왜 남을 깔고 차고 남을 밟고 내 자리를 찾으려고 하냐? 할머니가 그래. 이 멍청한 거사 이래.
음.
어머, 어떡하면 좋아?
어. 아니, 선생님 뭐 그냥 나오는 대로 말씀해 주시는 거니까, 그쵸?
이렇게 얘기해도 돼? 응, 그렇대. 응.
저는 그렇게 생각할 거라 믿습니다. 자, 그 다음 분 불러드리겠습니다.
네네네, 그렇대요. 또,
남자분이고요.
직업으로, 직장으로, 직업으로는 내가 높이 되라는 사주고 나랏밥을 먹으라는 사주가 분명해.
네.
말로 풀어먹어야 되는데 이 사람도 말을 해서 풀어먹어야 돼. 쉽게 말하면 선생, 변호사, 검사 이렇게 말로 풀어서 먹어야 되는 사람이라고 이 사람은.
음. 네.
그 나랏밥을 먹어야 되는 사람은 분명해. 높이도 올라가고 또 떨어지는 새도 빵 쏴서 뭐 이름을 알렸던 사람인가 봐.
음. 네.
근데 올해 내 해 내 띠 내가 얘기했지 항상 내 해 뱀띠잖아.
네.
뱀띠 해잖아.
그쵸. 네.
그 좋지 않다고.
맞아요. 항상 선생님이, 네, 맞아요.
올해는 깨져. 그리고 이 사람은 말로 풀어먹은 사주지만은 말로도 까먹는 사주가 있어요.
네.
그래서 호불호가 완전히 갈리지. 그리고 지가 말한 것도 생각을 못하나 봐.
음, 네.
나이 먹었다.
네.
그지?
어,
나이 먹었어. 이제는 정리를 할 때가 됐네, 이 사람이.
네.
내 자리도 내놔야 되고, 또, 자리 변동도 있고, 이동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
음, 네.
그리고 올해는 건강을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 이 사람.
네.
건강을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되고, 풍! 이쪽으로 자꾸 치고 들어와, 이 사람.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이 사람도 자꾸 뭔가 문서를 잡으려고 노력을 하지만 문서가 들고 날고 해. 예를 들면 문서가 들고 난다는 뭐야? 직장도 문서잖아.
네.
그러면 내 직장을 버리고 또 다른 직장으로 가려고 하는데 그 문서가 잘 안 잡힌다. 내 자리를 잘 못 찾아간다.
음, 네.
자리가 떠있다. 마음이 떠있다. 말이 많다. 구설이다. 이 사람 관재 100%. 이렇게 들어와.
오, 좋습니다.
오케이.
선생님, 마지막 한 분 남았어요.
아유, 옌병하네 진짜. <laughs>
죄송해요. 가보겠습니다.
아유, 이 사람은 1인자는 절대 못해요.
네.
근데, 기운이 바뀌는 사람이잖아, 이 사람이.
네.
1인자에 굉장히, 근데 있잖아. 생일날에, 이 사람은, 무슨 알부자 같아. 금전이 아주 수룩 깔려 있어.
음, 네.
금전이. 그리고 부모덕도 있어, 이 사람은.
네.
없을 것 같아도 부모덕도 있거든. 그리고 외국 타국에 많이 왕래를 줘야 될 사람이야.
음,
그리고 머리가 굉장히 좋잖아.
네.
좋은데, 그 값을 못해.
음, 음,
이 사람도. 그 값을 못한다고 그래. 그리고 왜 이렇게 머리가 왜 이렇게 아파, 이 사람은.
네.
머리가 왜 이렇게 아파? 뇌에 뭐가 하나 고장났나? 왜 이렇게 말을 못해?
어,
말이 어눌해. 그 뇌에 뭐가, 우리가 있잖아. 뇌경색, 뇌질환이 있잖아. 그러면 우리가 왜 풍이 오고 그러면 이게 입 돌아가는 거 있잖아.
네.
그걸 뭐라고 그래? 난 몰라. 자꾸 그렇게 보여. 왜?
네.
입이 자꾸 이렇게 돌아가는 게 보여서.
네.
이게 아파, 이 사람?
왜요? 아픈 것처럼 보여요?
응.
저는 잘 몰라요. 아픈지 안 아픈지는.
딱! <laughs> 10년의 운에 고배를 봐야 돼.
어, 네.
뭔 소린지 모르겠어, 나도.
음,
내 자리나 잘 지키지.
음,
왜 너의 나라 가가지고, 너의 집에 가가지고 내 집이나 잘 지키지. 너의 집 가가지고 콩나라 판나라고 있냐.
네, 네.
네 말을 누가 듣냐 이래. 영웅은 영웅인데? 근데 10년 전이래.
오, 네. 오, 그래요?
10년 전에는 영웅이었대.
네, 네,
10년이 조금 한 12년? 할머니가 그래. 한 12년 전에는 영웅이었대.
네,
근데 지금 이 사람은 2인자 자리에 자꾸 머물러.
음, 네,
2인자 자리에. 지가 잘했으면 1인 자리에 계속 머물러야 되고 인정받아야 되는데 몰라.
네,
너네 집 가서 콩나라 판나라 그러고 또 몸이 아픈지 어쩐지 자꾸 이쪽 기관 쪽으로 안 좋아서 이게 말이 어눌해서 자꾸 입이 돌아가는 풍으로 오는 건지 자꾸 그렇게 보여지거든.
네,
그렇게 보여져. 그래서 내 자리나 잘 지켜라.
음,
너네 집 가서 콩나라 판나라 하지 말고.
음.
그렇대 할머니가 그렇게 얘기를 해주셔.
좋습니다.
아유 깜짝 놀랐어. 나도 우리 감독님 때문에 지금 갑자기 막 5명 2분 안에 보라니. 어? 알았어요.
근데 딱 거의 2분 안에 봐주신 것 같고, 이 5명 봤는데 뭐 운기의 순위를 좀 매겨달라고 하면 선생님 보셨을 때는 좀 1등은 몇 년생 분인가요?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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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사람들도 별 볼 일 없어. 어.
좋습니다.
진짜 이 사람들도 별 볼 일 없어. 그러니까 그 중에 그냥 좀 낫다라고 하는 거지. 별 볼 일 없어. 올해 기운적으로 여기 온 사람들은 있잖아. 진짜 지금 여기 무슨 이게 5명 지금 봤잖니?
네.
이 사람들 있잖아. 올해 말만 많고 탈만 많고 내 자리 못 찾아가.
오케이.
큰일 났어. 붙어야 되겠다 이 사람들.
좋습니다.
응.
오늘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고요.
네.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네, 감사합니다.